안녕하세요. 십팔 강째입니다. 그, 바로 잘하려고 십팔 강 하다 보니까 꼭 욕하는 것 같은데. 하여튼 그 저번에 그 하, 전형적 인물과 개성적 인물 하다 말았지요. 그 좀, 좀 더 하고 가지요. 전형적 인물은 되게 유형적, 고정적인 인물을 얘기하죠. 그래서 성격이 엄격한 어떤 격식에 따라서 행동하는 틀에, 틀에 박힌 그런 인물을 얘기하죠. 그래서 이제, 어, 대개 보면 그, 그 우리가 저, 저 같은 이제 바보, 뭐, 많지요? 바보. 그 다음에 뭐, 충신, 간신, 거짓말쟁이, 사기꾼, 전형적인, 대체적으로 전형적인 어떤 그 스타일이 있지요. 사기꾼이라든지, 또는 이제 벼슬아치, 구두쇠, 뭐, 겁쟁이, 반역, 반역, 반역자, 이런 이제, 에, 요런 게 이제, 에, 전형적 인물이라고 할 수 있죠. 그 틀을 아주 벗어날 수는 없죠. 개성이 있다고 하더라도 개성을 따르면 되고. 그 다음에 개성적 인물은 이제 전형적 인물보다는 그 강, 강렬한 개성이 있는 거죠. 그래서 개성적 인물이 있죠. 그래서 특성을 그 유감없이 보여주는 독특한, 에, 사람을 얘기하는데, 그 톡톡 튀는 그 행위, 이것이 이제 작품에 가서 활력을 주는 거죠. 그러니까 독자의 그 지루함을 달래주고, 그리고 삶의 그 의외성 같은 걸 보여주죠. 그러면서 이제 흥미가 진진하니까 아주 거기에, 여기에 대표적인 게 춘향전에서 나오는 방자, 또 봉산탈춤에서 나오는 그 말뚝이 같은 경우, 아주 그 대표적인 아주 개성적 인물이죠. 만약에 우리가 춘향전에서 방자를 한번 빼본다고 생각합시다. 그 작품이 되겠어요? 그 재미없어서 아무도 안 볼 건데, 방자 역할이 상당히 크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또 봉산탈춤에서 말뚝이었으면 그건 탈춤이 아니지요. 그 작가가 인물 소재에 유의할 점이 하나 있는데, 그건 뭔가 로빈슨 크루소처럼 독립된 혼자의 존재가 아니라는 거지. 이 세상 사람들은. 거기에 특히 그 작, 그 작품에 나오는 인물들은요, 그 국가나 시대 또는 그 사회에 소속된 구성원이라는 생각에서 항상 그 전형성을 배려해 줘야 됩니다. 뭐, 이십, 지금 이야기, 현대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사고방식이나 행동방식은 고, 저, 조선시대, 조선 중, 중, 조선시대 어떤 사람으로, 사람의 행동처럼 얘기, 말이, 그 행동한다면 좀 이상하지요. 그런데 저 마르크스 문학이론 같은 데서는 전형성을 강조했지요. 그래서 뭐라고 하는 거야? 작가의 임무는 곧 전형의 창조에 있다. 이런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글쎄 이게 전형의 창조에 있다면 그, 그들 말이지. 만약에 전형, 전형성에 그 치중하는 인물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아, 진부하고 인습적이죠. 아주, 아, 뭐, 아, 뻔하다. 무엇을 행동은, 응, 결과내이라. 똑같지요. 뭐 하면 그래. 그리고 군인이 등장한다면은 군인 전체에 대한 그 대변은, 대변을 살리는 어떤 그 전형성은 있지요. 그렇지만은, 예, 전형성이 있지만은 그 사람의 지닌 개성을 거기다 부여해야만이 성격, 그래야만이 그 살아있는, 살아서 움직이는 그런 등장인물이 되죠.
물론 이제 절도 있는 행동, 군인다운 그 아주 그냥 자기, 자기 발달한 그런 면. 그러면서도 뭐, 어, 슬픈 걸 보면 눈물이 있고, 그리고 혼자 있을 때는, 어, 시를 읊조린다든지, 또는 뭐, 석양에 그 황혼이 이렇게 막 저거 해가 떨어지려면은 거기에, 거기를 돌아서서 거기를 향해서 거수경례를 붙이면서, 아, 오늘 하루, 지금 하루를 보내줘서 고맙다. 누구한텐가 이런. 그런 어떤 멋이 있다면은, 어, 그건 아주 독특하죠. 근데 군인이라고 앉아, 그, 서가지고 날마다 팍 부동자세, 밥 먹을 때도 부동자세, 잘 때도 부동자세. 이런 건 정말 재미가 없을 테죠. 그래서 이제 가장 좋은 방법은 한마디로 전형적이면서 개성적인 인물이다. 그걸 우리가 그려내야 된다. 지나치게 편중돼서는 안 된다는 거죠. 지나치게 개성적이면 전형성을 잃지요. 또 지나치게 전형적이면 개성이 희박해지죠. 그래서 저 그, 그 두 가지를 우리가 이제 항상 염두에 두고 쓰되, 아, 이것도 한쪽으로 너무 지나, 치우친다 그러면은 재빨리 그 어떤 그 보완책을 써먹어야겠죠. 그 세도둑에서도 저번에 얘기하다 말았는데, 세도둑에서도 그렇죠. A라는 도둑은 물론 도둑이니까 좀 잔인해야죠. 주동인물이니까 잔인해야죠. 그리고 폭력과 살인 같은 걸 그냥 밥 먹듯이 하는 그런 녀석이란 말이죠. 그게 전형성을 주는 거죠. 전형적 도둑놈, 도둑놈, 강도 전형적, 전형, 전형을 주는 거죠. B라는 녀석은 좀 돈만 알고 또 오로지 돈, 사기성도 있고 그 좀 추한 놈, 어그리 같은 요런, 요런, 요런 녀석이다. 이렇게 줄 수 있죠. 그리고 C, 어, C, C라는 그 도둑, 도둑은 약간 정서적이면서 사회성이 있고 자기 일에 대해서 언제 후회도 하고 이런 입체적인 인물로 쓰면은 아주 멋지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쓰시는 분들은 이 점을 한번 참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비극적 인물과 희극적 인물이 있는데 현세 소설에서는 전형적 비극적 인물은 잘 등장하지 않지요. 로미오와 줄리엣 시대 얘기지 햄릿 얘기고 시대 얘기고 지금 거의 그, 그렇지는 않지요. 그 비극적 인물을 설정할 때는 에, 비극적일 수밖에 없는 그 무엇보다도 필연성, 비극적일 수밖에 없는 필연성이 가장, 물론 다른, 다른 것도 필연성이 필요하지만 여기서도 특히 필요한 게 필연성이죠. 그리고 사실성. 그 사람이 비극적일 수밖에 없는 필연성이 꼭 있어야 되는 거고 사실성이 있어야지. 그렇지 않으면 어 이거 요새 뭐 좀, 어, 속된 말로 어 구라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나올 테죠. 그러니까 그 점을 좀 조심하시고, 그 희극적 인물은 반드시 우스꽝스러운 그런 인물, 인물이라고 할 수는 없지요. 그 남을 웃기던가 아니면 인간성 그 자체 내에 어떤 그 희극적 요소가 있어가지고 잘 나가다가 자신 안 웃는데 남이 보면은 그 행동에서 우리가 웃게 되는 요거로, 요런 걸 하면 되죠. 근데 희극적 인물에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이 희극적 인물에서 어차피 소설은 예술적으로 창조하는 그런 예, 적이니까 반드시 그들이 웃음 뒤에는 페이소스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 어, 쉬운 예로 그 오리걸음으로 유명한 찰리 채플린 한번 위대성을 봅시다. 그 사람이 눈물 섞인 웃음이 없다면은 항상 보고 나면 가슴에 찡한 우, 그 페이소스가 있었죠. 그러니까 위대한 찰리 채플린이 나온 거죠. 뭐, 우리나라 그, 음, 얼마 전에 돌아가신 그 이주일 씨. 이주일 씨도 웃음 뒤에 항상 그, 그 슬픈 뭐가 있었지요. 나 못생겨서 죄송합니다 하면서도 그 뒤에는 그 슬픈 뭐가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죽었을 때 많은 국민들이 애달파했고 지금도, 어, 예, 생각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빨리 끝나고 다음에는 이제 성격을 나타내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크게 나누면 성격에 대한 성격을 어떻게 나타나면 첫째는 갈등과, 갈등과 행동으로 나타난다. 자, 두 번째는 크게 나눈 거죠. 외모와 태도, 태도로 나타난다. 세 번째는 이제 고백. 네 번째는 이제 이름. 크게 나누면 이거 네 가지로 나눴어요. 갈등과 행동으로 나타난다. 외모와 태도, 그 다음에 고백, 이름. 이렇게 나타난다. 이렇게 나, 나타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에, 갈등과 행동에서 주동인물과, 주동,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이 서로 갈등을 일으키는 거죠. 그러면 거기에서 성격이 나오겠죠. 그, 물론 이제 그게 꼭 주동인물과 반동인물이 갈등에서 나오는 건 꼭 그것만 아니다. 내면의, 내면의 세계가 외면의 세계와 갈등을 일으킬 수도 있죠. 이게 나는 굉장히 저, 어, 어, 고지식한데 이 세상은 돌아가는 게 그렇지 않거든요. 정의를 부르짖는데 그렇지 않고. 그러면 거기서 갈등이 일어나겠죠. 그래서 시대의 환경이 개선과 도와지지, 도와, 조화되지 않는 갈등도 갈등이다. 꼭 사람끼리만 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저, 그, 알아둬야 될 점은, 요런 거 쓰실 때는 갈등의 폭, 갈등의 폭을 되도록이면 크게 확대하라. 그래야 성격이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뭐, 그, 쉽게 뭐 저번에 얘기했나 몰라도 눈 하나를 빼더라도 칼로 이렇게 빼면 별거 아니지요. 자기 안경을 벗어서 유리를 깨트려가지고 눈을 파낼 정도 돼야, 아, 징그럽다. 엄청나게 독한 놈이다. 이런 생각이 나겠죠. 그런 식으로 일정 갈등의 폭을 확대해라. 그 다음에 이제 외모와 예, 태도에서도 나타날 수 있죠. 그래서 사십 대의 얼굴은 막 자신이 책임져라 하는 링컨의 말이 있죠. 그 외모에서 성격이 그 사람의 과거, 현재, 그런 심상을 갖다가 얼마든지 엿볼 수가 있죠. 그래서 하는 얘기죠. 또 그 회사 내부로 하려면은 정문에 앉아서 퇴근하는 그 회사 직원들의 얼굴을 보면은 내부를 훤히 알 수 있듯이 나타나는 거죠, 모든 게. 뭐 꼭 사람만이 아니고 개를 한번 봅시다. 개 딱 보면은 싸납게 생긴 개가 있고 순하게 생긴 개가 있죠.
그리고 거의 사람만 보면 막 눈, 눈꼴이 변하고 막 이런 건 좀 사납고, 그 순하게 생긴 개는 벌써 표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나가다 꼬리를 밟아도 웅 하고 뭐 하라위처럼 쑥 돌아보고 말고. 그래서 그대로 나타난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역술인이라고 할까? 점쟁이들 얘기해 보면 척 보면 그 사람의 그 가-, 에, 살아온 과정을 갖다가 얼굴에서 거의, 얼굴을 갖다가 태도에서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제 우산 끝으로, 작품 속에 우산 끝으로, 에, 자기의 그, 자기의 신발 코를 갖다 콕콕 쪼면서 껌을 짝짝 씹으면서 이렇게 몸을 흔들고 있다. 성격이 나타나죠? 좀 경망스럽고, 그리고 굉장히 조급한 뭐가 있고. 이렇게 이제 나타나면 되죠. 근데 이제 여기서 주의할 점은 너무 외모라, 그 외모로 갖다가 성격을, 갖-, 외모를, 외모를 가지고 성격을 단정하거나 고정시키거나 고착시켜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생긴 놈은 꼭 이렇게 다 이렇게 고착, 고, 어, 고정시키지를 말라 이거죠. 그 다음에 고백이 있죠. 좋은 점은 나는 이런 놈이야 하고 이제 고백하는 건데, 좋은 점은 독자에게 빨리 직접 전달하는, 그래서 이해시키는 게 좋은데, 나쁜 건 독자가 작중인물의 성격을 갖다가 추측할 그런 여유가, 여유를 빼앗는 거죠. 그러니까 흥미를 잃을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인명. 사람의 이름에도 약간의 그 성격을 많이 할 수 있죠. 그 김우중 소설 중에 그 점순이라는 얘기가 많이 나오는데, 점순이 하면은 대개 그 얼굴에 점이 많아서 점순이라는 말이 많거든요. 그러면 이제 주근깨가 많고, 그거 성격적으로 좀, 어, 좀 이렇게, 에, 뭐라 그럴까? 좀 파탄적인 그런 처녀. 그럴 때 점순이 하는 말이 나오죠. 그러니까 성격이 대충 나타나죠. 그 작전 인물의 그 이름을 짓는 데는 그래서 신경을 많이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 한번 생각합시다. 신창호 신부. 좀 이상하지요. 또 이완용 교수. 그렇죠. 뭐 이순신 조폭대장. 한번 그렇게 썼다고 합시다. 좀 안 맞지요, 뭔가. 그러니까 이름을 지을 때 우리가 좀 신경을 많이 써야 된다. 자, 요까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인물의 그 설정 방법 한번 우리가 알아봅시다. 인물의 설정 방법은 인물의, 인물의 그 직접적 표현법과 간접적 표현법으로 흔히들 크게, 크게 나누는데, 직접적 표현법으로는 인물의 특색, 요거 바쁘니까 직접이라고만 쓰죠. 직접적 성격, 성격 표현법은 예, 특색이나 또는 특성을 갖다 요약해서 설명하는 거죠. 요걸 갖다가 분석적, 예, 분석적 방법이라고 해요. 분석적 방법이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간접적, 네, 간접적, 어, 표현법은, 간접적 표현법은 이게 행동이에요. 액션. 행, 행동이나 또는 말, 스피치. 요걸로 저 그, 여기서 성격을 갖다가 이렇게 표현해 주지요. 그 간접적으로, 어, 이걸 갖다가 저 흔히들 이제 극적 방법이라고도 하죠. 극적 방법. 극적으로 어떤 저 방법인데. 그래서 중요한 사실은 여기서 이제 우리가 작진 인물에 대한 심리학 분야에 빠지지 말라 하는 건데, 어, 심리학에 대해서 자기가 대가라고 해가지고, 아니면은 현대소설, 뭐 포스트 모더니즘이다, 뭐 이런 이즘에 빠져가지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그, 뭐 이론을 갖다 심리학적, 심리학책에서 이론을 베끼다시피 해가지고 쭉 늘어놓는 거 있죠. 자, 쉽게 얘기하면 작진물의 아버지를 왜 증오했는가? 이걸 분석해서 한 페이지로 썼다고 합시다. 한 페이지는 보통 뭐 여섯 장, 일곱 장 나오는데 일곱 장을 썼다고 합시다. 그거 누가 읽습니까? 차라리 그러려면 심, 심리학의 이해, 뭐 프로이트가 나오는 뭐 무슨 책을 갖다가 읽는 게 낫죠. 여기 소설에서는 그게 아니죠. 자, 왜 증오했는가 그걸 분석하기 전에 아버지를 증오한 결과가, 결과 어떤 사건이 발생했는가? 여기에 독자들은 더 호기심을 갖는 거죠. 그게 어떻게 됐는가? 어떤 사건이 일어났는가? 그걸, 그 점을 항상, 어, 생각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성격, 어, 설정의 요령은, 어, 우선 가장 중요한 게 인물의 애정을 가지라는 거죠. 저도 잘 좀, 그, 그걸 잘 못하는데, 우선은 자기가 만드는 그 인물에 대해서, 등장인물에 대해서 애정을 가지라는 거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 번, 한 번, 어, 등, 등장했다가 사라지는 인물에도 실제 인물과 마찬가지로 취급해서 대우해 주라는 거죠. 그래야 생동, 대우를 해줘야 생동감이 있게 쓰여진다는 거죠. 한 번 탁 나왔다 사라지는 인물이라도. 그리고 인물이 한 번 일단, 일단 인물이 설정되면은 절대로 바꾸거나 지울 수 없다는 걸 아셔야죠. 웬간히 이건 하나의 그 유기체이기 때문에 인물이 메커니즘, 메커니즘이나 마-, 예, 니즘이라고 봐야죠. 메커니즘적인 어떤 행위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함부로 바꾸거나 또는 지운다면은 다 깨져버리는 거죠. 그리고 네 번째는 이 등장인물은 내 자신이거나, 자신이거나 아니면은, 예, 나의 분신이라고 늘 생각하라는 거죠. 분신이라고 늘 생각해라. 그래서 애정을 줘라. 여기까지 우선 이제, 예, 성격 설정 강의를 마치고 다음 강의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